흥부자 시은이다.
시은입니다.
안녕.
근데 녹화되고 있는 거?
잠깐만.
부럽다.
이번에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나왔잖아요. 마블 코리아랑 콜라보를 해서 크래프팅 캠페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제품들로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이야.
이게 제품들이거든. 다 굿즈잖아. 이거를 사면은 마그넷을 하나씩 주거든. 이게 마그넷이야. 마그넷이 뭔지 모르지?
카드.
나도 모르거든.
응.
이거 열어보면 안다. 그래서 마그넷이 일정한 금액 이상을 사면은 하나씩 이렇게 주거든. 타노스가 한정판이거든. 그냥 사면은 완전 낮은 확률로 타노스가 몇 개 끼워 맞춰져.
그럼 그 비싸겠네.
이걸 인스타에다가 샵 마블매니아 2019라고 올리면은 이게 자동 응모가 돼서 이게 추첨을 해서 3등 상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1, 2등은 디즈니랜드 여행권이랑 뭐
1, 2등은 뭐야?
와우.
이런 거. 아무튼 이거를 뜯어볼 거야. 그리고 타노스 한정판이 나오잖아. 그러면 너희한테 이 티셔츠를 줄게.
잠깐만, 이거 내 그치 뭔가 진짜.
아, 아니 이거 몰라고 내 거다.
근데 내가 잡으면 내 거디.
어, 알았다.
내가 찾으면 내 거디.
알았다.
알겠지? 그러면 <laughs> 이걸 줄게.
아니, 야 그럼 각자 갖고 싶은 거 한 개씩 골라서 주는 걸로 하자.
참여를 하면
니가.
갖고 싶은 거 하나씩 뭐 해라.
니 이거 해라 그냥.
갖고 싶은 거 하나씩 하라고.
난 이거, 난 ET.
갖고 싶은 거. 아니 이거 재현이 보조 배터리, 이거 성현이, 니 뭐고?
성인이. 야 하나. 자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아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1, 2.
3, 4, 5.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하나 잡아라. 동시에, 야 동시에 뜯어.
5.
야야 보지 마, 보지 마.
하나.
안 보면 어떡해? 안 보면 어떡해?
와우!
왜?
와우! 안 나왔네. 와우!
왜?
와우! 안 나왔네. 뒤에 있어, 재현아.
왜 뭐였는데? 이거 앞에 봐야 돼.
재현아 뒤에야.
어, 스파이더맨이다. 어? 우와.
오! 예쁜 누나.
우와!
오, 예쁜 누나.
야 이게 자석 같은 거다.
누가 이거 쓰냐?
광현 새로 나온 캡틴 마블.
자석이야. 야 아이언이다. 이렇게 자기가 뽑는 마그넷 가지게 해줄게.
캡틴 마블. 우와. 어, 진짜가.
어, 진짜?
진짜가.
자기가 뽑는 마그넷 가지게 해줄게.
여기 하나 더 보내지 순서대로.
오케이 콜.
자, 재현아.
와.
타노스가 여기네. 타노스가 여기네.
야 카메라 한 명씩 비추자.
아, 진짜.
카메라, 오케이.
봤을 것 같은데.
난 지금 안 보고 있다 지금 까고.
지혜. 지혜.
지혜.
오케이. 보임? 보임?
맞잖아. 난 아니다. 난 아니다.
나 보였나 지금 카메라에?
아,
보인지 안 보인지 모르겠네. 너 뭘 안 보였다?
자, 이제 공개하자.
네,
자, 이제 공개하자. 자, 나 토르.
스테이지. 아, 엔트맨이다.
이거 블랙팬서 아니야?
야, 이해라.
아, 블랙팬서네.
아니, 아다 이거. 아다. 아다 주작이잖아.
왜 네가 타노스야?
모르지 나도.
왜 네가 타노스? 나 타노스보다 더 부러운데? 얘는 뭐야? 카메라야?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 아, 도르마무. 보인다.
어떻게 하지?
우리 수업하고 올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더워.
응. 이거 일단 가위바위보 하자. 한 개 남은 거.
그걸 안 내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이거 주작이라고.
대박.
이쁜 거야.
우와. 이게 대장이다.
아 근데 있잖아. 얘 진짜 주작이다.
아니다.
진짜 캡틴 아메리카.
야, 이거 대박이다.
사람들이 주작쟁인 줄 알겠다.
아니.
주작쟁인 줄 알겠다.
아니요. 위도우 캡틴 아메리카.
우와, 야.
짠.
재밌는 거 많이 적혀있네.
그러게 뒤에 뭐 많이 적혀있네.
어? 아이언맨 키가 185네?
토르 캡틴 마블.
문들 체중이 102kg인데?
야, 타노스가 2m야?
슈트.
와, 어떡해. 나 진짜 주작 같아.
진짜 주작.
<laughs> 야, 그럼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주작이다.
나는 이거 가지고 싶었어.
그래.
이거 보조 배터리.
뭐야?
자.
오케이, 아이언 그라운드 빨리 하지. 니부터 이거. 자기 이름. 야, 자기 그냥 지금부터 시작하지. 니부터 1위.
공격하라 공격.
시작해요. 지금부터 시작. 네. 네. 시작해요. 지금부터 시작.
시은 넷.
시은. 동현 셋.
동현. 셋, 넷.
아, 지금.
셋, 넷.
아, 지금. 안 돼. 안 돼.
지금부터 시작.
시은 셋. 아, 지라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이겼다. 이겼다. 자,
어? 근데 이거 순서 정하는 가위바위보 아니야?
하나씩 가시라는데? 야?
<laughs>
자, 나이스!
우와.
야, 근데 이게 진짜 리얼인데?
우와.
멋있어.
어, 저거 존나 이쁘다. 응, 존나 이쁘다.
호스 있네, 호스.
한정판 카드 시은이가 가졌습니다.
자, 이시은의 주작은 여기까지.
아, 진짜? 아, 그러면 이거 걸고 한 번 더? 야, 그럼 콜. 이게 뭐냐면 파워 오브 걸인데 캡틴 마블부터 그웬플까지 여성 히어로들 다 적혀있는. 공책 둘 중에 하나 콜?
어,
에어팟 있는 게 있나 우리 중에? 31.
오케이. 니부터 해라.
1, 2, 3 4 5 6
7, 8 야야, 점점 나 올라가.
90. 자, 수업 끝났어. 자, 나이스! 시간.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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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뭐 먼저 4, 5, 6 했나네.
4, 5, 6. 어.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이게 계산 안 된다.
21.
22. 23, 24, 25. 뭐 그래 하면 안 되지. 상관없잖아.
빨리 해라.
26, 27, 28.
아, 잠시만, 그렇게.
29, 30, 32.
아니, 누나가 게임을 할 줄 몰라. 정해지는 거잖아. 나는
야, 아니, 성현이, 네가 두 개 했잖아. 내가 가졌다.
야, 나를 주고 싶으면 그냥 말을 하던가.
아, 근데 니는 왜 우리한테 선물 주러 가져와서 왜 니가 다시 또 집에다.
네?
공부도 안 하면서.
예. 야, 근데 여기서 팩트는 뭔지 알아? 이거 상품으로 주는 파워 오브 걸이랑 그 뭐지? 타노스랑.
그래.
이거 뭐야?
그래.
이거 보조 배터리 내가 사가지고.
자, 자,
그래, 좀 멋있는 거.
이제 어떻게 끝내지?
엔딩, 엔딩.
아, 엔딩, 엔딩.
어떻게 끝내지?
우와.
흥부자
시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u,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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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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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Off to Texas to buy.